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Satisfactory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방송을 꺼놓고 나서 약간의 노가다를 진행을 해놨어요. 자, 그러면 제가 한 노가다 바로 보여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처를, 이 토대를 싹 깔아서, 다 깔아놨고, 이제 요 위에다 이제 공장 싹 지으면 돼서 한번 작업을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지난번에 하던 거 이어서 합시다. 아, 맞아. 그리고 몇 가지를, 뭐야? 어? 방금 뭐 선물 상자 같은 게 떨어졌는데? 뭐지? 어? 뭐지? 뭔가 모르겠지만 넘어가고. <clears throat> 저건 뭐야? 뭐지? 시작부터 이상하게 막 생겼다. 선물 상자? 뭐냐? 설마 독안은 아니겠지? 어라? 뭐야 이거? 어? 어? 뭐지? 이게 떨어져서 그런 건가? 이 키를 눌러서 픽스마스 선물? 어? 피시스트 연휴 선물로부터 특별한 건물과 부품을 획득하여 생산할 수 있다. 뭔가 피스마트면 크리스마스 이벤트인가봐요? 뭐지? 당황스럽다. 일단 빨리 가서 아! 뭔가 이제 12월 다 돼가니까 크리스마스도 가까워지겠다. 그래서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틈나는 대로 주워보도록 하고, 자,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게 강철 생산을 그때 강철 라인을 뽑아오고 끝을 냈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방송을 꺼놓고 토대 작업이랑, 그리고 계속 뭐가 떨어지네? 여기 창고들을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나중에 쓰기 쉽게 하기 위해서 창고들을 여기 하나, 그리고 저쪽에도 여기 하나, 이렇게 저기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자, 그건 그렇고 저쪽 그 라인에도 <clears throat> 창고들을 다 하나씩 하나씩 넣어놔서 이제 자원 다 생산하고 그럴 일은 거의 없을, 생산했다가 막히거나 그럴 일은 없을 거고. 그나저나 들어오자마자 <clears throat> 갑자기 이런 이벤트는 생각도 못했네? <laughs> 여기도 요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이런 뭐 꾸준히 만들겠지. 자, 그러면 강철 라인을 생산 바로 시작합시다. 우리가 지어야 할 공장, 유도소 말고 조립기. 아, 최적화나 좀 해주지. 이런 것보다. 우리가 지금 지어야 할 부품. 우리가 저쪽에서 가져오는 게 강철 주괴잖아. 그걸 가지고 강철 빔, 파이프, 이렇게 다용도 골조까지 이렇게 세 종류를 만들어야 돼. <clears throat> 아마 그 빔이랑 파이프는 제작기일 거고 나머지는 조립기일 텐데. 자, 더 접근하면 안 될 거고 바로 여기다가 지어봅시다. 제작기가 방향이 반대로 돼야지. 이렇게 하나, 둘, 그리고 조립기, 강철 빔, 파이프, 그리고 여기가 다용도 골조. 아, 요걸 먼저 지워놓고 <clears throat> 분배기를 이용해서 좀만 더 가까이 하고, 잠깐만, 그 생각을 잘해야 되는데 여기도 계산을 합시다. 저쪽에서 아마 120개가 나오고 있을 텐데 분당 30개, 60개, 30개면은 딱 120개가 나오네? 근데 60개? 3등분 해놓으면 4등분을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하고 두 개를 다시 합치면 되지만 어차피 그냥 대충 박아 놓으면 알아서 나중에 최적화가 되겠지? 알아서 밀려서 일로 들어올 것 아니야. 여긴 막혀있나? 아, 좀 뺄까 살짝? <clears throat> 조립기 크기 때문에 그런 것 같으니까 이렇게 지어놓고, 자, 이렇게 하면은 되겠지. 그리고 저쪽에서 그게 어디 있었더라? 우리 어디까지 지어놨니? 여기서 얘까지. 자, 분배기가 작동을 해주면 되는데, 너 분배기 맞지? 내가 이상한 거 넣은 거 아니지? 일단 컨베이어 방향 봐서는 맞을 거야. 왜 저기 속도가 이상해지냐? 자, 그리고 전선 연결합시다. 여기서 여기다가 끌어와서 하나, 둘, 하나 더, 셋. 자, 그러면 얘네들은 바로 생산 들어가고, 얘는 너 왜 안 받아? 물건을? 아, 잠깐만. 빔? 파이프. 아, 오케이. <clears throat> 빔 라인이 그러면 분당 15개, 분당 60개 소모였잖아. 빔 라인을 두 개를 만들어가지고 저걸 생산하는 식으로 가야겠네?
거리 정확하게 맞추고 공급하고 빔 만들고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조립기를 요래 지을까? 여기서 물류, 병합기 요래 지어놓고 여기서 겹치는 게, 이렇게 하면은 될 거고, 그러면은 이제 골조 선택을 하고 저기서 골조를 꺼내와야 되는데 아마 이 창고일 거야. 여기서부터 다른 애들은 겹쳐서 지금 노랑빛인 것 같은데 뭐 무시하고 하나, 자, 어디까지 연결을 한 요쯤까지만 세팅을 하고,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딱 앞이구나. 응, 보잉할 일 없어. 어서 오고. 보잉할 일 없어. 여기까지 공급 완료. 밑에 저거 지지대는 없어도 상관없으니 없애고. 어? 미호 왔어? <laughs> 어서 오고. 꿈속에서 볼일 아니야. 보지마. <laughs> 넌 그냥 보지마. <laughs> 태행 같은 소리 하지 말고. 가능성 없잖아. <laughs> 알면서 빔 왜 안 받지? 전력을 여기서 하고 나면 오케이, 공급되고 있고. 아, 맞아. 얘네가 아니지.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쪽에서 다 오고 있고. 그러면은 다행도 골조까지는 오케이. <clears throat> 이놈은 혼자 만들고 있고. 토대 좀 깝시다 더. 실은 이거 작업한다고 많이 작업해놨는데. 아, 그럴 일 없어. 절대 없어. 말도 안 되는 환상 갖지 마. 그럴 일 절대 없어. 왜 이상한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을까? 자, 골조 만들고 있고, 여기서는 얘네들 이제 공급하고 있고, 아마 얘네들은 생산 속도가 느려질 수밖에 없고, 얘를 딱 소모율을 줄여야 되는데? 딱 50%로 세팅을 해놓으면 저걸 생산하고 났을 때 30개로 딱 맞으니까 30개, 63, 아니, 아니, 30개, 60개, 30개 해서 총 120개. 오케이. 오버클럭 장비가 오케이 없고. 응? 공병이 어울려? <laughs> 그버그트는 뭐야? 자, 그러면 일단은 강철 그 버티브의 그 특수? 무슨 뜻인가? <laughs> 참, 말 잘 만들어내. 모듈식 골조는 지금 나 문제가 없고. 백합님도 오셨네? 어서오세요. 일단 그러면 강철 라인은 저기서 하면 대충 끝이 날 거고. 하이염, 하이염. <laughs> 하이하이. 나머지는 일단 빡! 기다리는 거?
아, 맞아. 그리고 저쪽 언덕 위에 있던 노란색 슬러그, 슬러지 말고 슬러그, 그거는 그냥 위에 쌓아가지고 올라가니까 주워지더라고. 그래서 그냥 주워왔고. 그리고 이 게임 저걸 어떻게 주워오라고 이씨. 아따, 이상한 걸 시켜 얘네들. 그리고 여기서 좋다. 아, <laughs> 됐다. 자, 그리고 다시 철거. 우와! 잠깐. 야, 니가 없어지면 안 되지. 야, 너 말고. 아, 나. 저, 씨, 없어지면 내려오던가. 아, 나 특수. 우주할배. <clears throat> 저거는 저대로 두고. 와, 생산 존나 신기하게 하네. 내가 지금 필요한 게 뭐가 있지? 일단은 요 선물 상자는 치워놓고. 아, 이거. 자, 빨리 올려야 되는데. 일단 파이프가 부족해. 무조건 파이프야. 강철 파이프, 그리고 여기 그 구리 전선 얘랑 파이프, 저쪽 강철만 조금 기다리면 되는데, 이쪽 말고 아마 이쪽에 구리 전선이 더 있어서 구리선 자체는 그렇게 어려울 게 없고, 역시 다른 게 문제다. 전부 강철이 문제가 된다. 얘 뭐야? 포장된 산업용 빔? 저런 것도 있어? 지금 만들 수가 없구나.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일단 그거면 됐고. 지금 이제 확실히 플레이하면서 점점 미친듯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 나 그리고 나서 잠깐만, 저 혹시 태그가 지금 저스트 채팅 아닌가요? 나 안 바꿨지 지금. 정신을 못 차리는구만. 자, 바꿨어. 그러면 이제 오! 부품 골조까지 만들고 있고, 파이프 골조. 강철에 석탄 같이 있는 데가 지금 어디가 있을까? V 석탄? 800, 1000. 아마 요쪽 800은 내가 쓰고 있는 그 800일 거고, 1km 바깥에 있는 석탄 말고는 지금 쓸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고? 미치겠네. 운송, 트럭 정류장. 자원을 차량으로부터 보내거나 받는다. 48개의 인벤토리 슬롯이 있다. 정차 중인 차량으로부터 분당 최대 120개의 묶음을 운반한다. 사용 중인 연료와 같은 종류의 연료에 접근이 가능하다면 항상 재급유를 진행한다. 일단 저걸 세팅해보자. 그리고 피 없으니까 좀 채워놓고. <clears throat> 하나 둘 하나 둘. 일단 대충 지어보자. 어떻게 쓰는지 파악부터 해야 되니까. 트럭이 1로 도착을 하나? 차량 정류장 데이터 분당 0개, 20메가와트, 모든 경로 사용 중, 최대 운송률. 여기 unload로 세팅을 해야지. 대체 사용 방법을 트럭, 트랙터, 신호기를, 자, 생산. 장비 작업장 대충 만들어서 신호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clears throat> 운송, 트랙터. 아, 잠깐만. 연료가 없다? 기록 메뉴 열기? 카메라 전환. 전조등 전환. 안 가는데? 루프를 닫아 경로. 속도도 안 나고. 연료를 어디서 공급을 해야 되지? 사용법을 모르는 게 제일 큰 문제인가? 너 트랙터 아니야? 아니, 트럭 정류장. <clears throat> 정차 중인 차량으로부터 분당 최대 120개 묶음. 뭐지? 큰일났다. 사용 방법을 모른다. 작업대를 열어? 어? 왜 갑자기 작업대로 바뀌어? 아! 뭐야? 왜 뭐 세팅하는 게 있어? 아! 오케이. 이해했고. 자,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떻게 쓰는지는 알겠어. 여기서 그럼 주유는 어떻게 해? 연료. 아, 이건가? 혹시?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쪽 와서, 오케이. 일단 얘 치워놓고. 안 멈춰, 차가. 스페이스바가 브레이크구나. 뭐지? 설마 다 썼냐? 그것 때문에? 어?
야, 연료 소모가, 야, 뭐 연료 소모가 미쳤다. 상상을 초월하는 연료량인데? 조졌네 이거? 어디 다른 데서 공장을 만들어가지고 아예 이 컨베이어 벨트로 연결하는 게 아니라 차로 연결을 해볼까 했는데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은 차로 그게 안 되는데? 당황스럽네? 뭐지? 나 4번으로 했니? 아까 업그레이드가, 아, 모르겠다. 일단은 파이프 하나 받을 거 받고, 다용도 골조가 몇 개냐? 49? 50개만 딱 채울까? 아, 잠깐만, 어차피 근데 내가 얘를 쓰려고 만드는 게 아니지 않나? 일단 챙겨가. 나중에 올릴 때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챙겨놓고. 그리고 저 트랙터는 너무 자비가 없는데? 너 왜 느낌표야? 해놨잖아. 기다려. 아, 여기 근데 너무 더럽다. 너무 더럽다. 자, 고급 철강 생산. 구리선만 꺼내 와서 고급 철강 생산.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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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그 다음에
Milestone reached. Logistics can be improved with a larger storage container, enhanced conveyor belt efficiency, as well as the ability to store excess power for later use.
얘 먼저 될 거고, 그 다음에 하이퍼 튜브 해가지고 포장된 삼염용 빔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An additional project park can now be constructed.
이제 이거 3개가 생산이 가능하고,
Further progress To the next phase is now possible.
강철 빔. 석탄 소모량이 너무 많아. 정확하게는 강철 소모량이 너무 많아. 그냥 많은 정도가 아니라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하... 오버클럭이 지금 3개가 있잖아. 석탄이랑 철이랑 하나씩 하나씩 오버클럭하고 레일이 저쪽에 일단 가보자. 우리 그 강철 생산하는 라인 있으니까 저쪽에 따로 그것부터 가져와야 될 것 같아. 어떡해. 그리고 얘네들도 강철 빔 생산 속도가 딸리는 거는 뭐 해야 되냐? 맞아. 여기 독이지. 아, 나 길게도 늘어져 있다. 얘도 어떻게 쓰는지 나중에 알아봐야겠는데? 피스마스. 피스마스? 에이, 피스마스.